안녕하세요. 소프트 엔지니어 양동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코딩, 웹, 앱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웹사이트 만들어봤자 돈이 안 된다. 앱은 너무 레드오션인가요? 게임 앱도 레드오션인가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남들과 같은 걸 만든다면. 그리고 마케팅이 필수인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나라별로 여러 개발자들과 그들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어떤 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하는지, 어떤 앱들을 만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일단 일본의 그 Dev as Life라는 유튜버이자 개발자입니다. 유튜브로도 돈을 벌고 있겠지만 십육만 정도 되죠. 아름다운 풍경 같은 것들을 가지고 코딩을 하는 장면들을 찍어서 어, 조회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영어로 보통 자막 처리를 해서 하는 편이고요. 일본어를 사용하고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맨 처음 영상은 일본어로 만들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본어로 만들었는데 지금은 영어로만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은 Inkdrop이라는 메모 앱을 만듭니다. 맥, 윈도우, 리눅스, iOS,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폰 노트 앱과 비슷한 느낌이고 Markdown 형식으로 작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Markdown 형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여러 플로우 차트 같은 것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 시퀀스 사용, 어, 머메이드 뭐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신의 메모를 만들고 십 일간의 무료 기간을 주고 그 가격을 보면 네, 한 달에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을 만들고 cloud syncing이 되고 십 기가바이트를 제공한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 React Native를 사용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React Native의 데스크톱 기능을 활용을 해서 그 맥 오에스와 윈도우를 지원하고 있는 걸로, 리눅스까지 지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React 관련해서도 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나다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런치머니라고 하는 가계부 어플입니다. 캐나다 개발자분께서 유튜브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후기들 말씀을 하고 있고 이분은 현재 여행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founder고 엔지니어고 디자이너고 런치머니로 돈을 벌고 있고 캐나다에 있다라고 하죠. 가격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넘어가 볼까요? 한국에서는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쯤에 앱 공장장이라는 분의 글이 굉장히 핫했었는데 네, 백구십 불을 벌고 있죠. 어제는 이백 불을 벌었네요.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벌리는 거죠. 그래서 AdMob으로, 그러니까 앱 개발해서 이걸로 이 정도 번다. 그리고 그 앱을 계속 생산해내는 걸로 약간 유명해졌었던 것 같습니다. 뭐 하루에 하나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개발 같은 거야 뭐 서버 개발, 웹 개발, 앱 개발이다 보니까 뭐 Flutter, React Native, 그리고 서버 단은 뭐 Firebase 같은 거 사용하면 금방 만들 수 있다 라고 해서 한국형 타겟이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타겟을 잡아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앱만 만들고 끝이 아니라 앱을 어떤 식으로 마케팅할지, 구글 Ads를 어떤 식으로 효과적으로 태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글들을 많이 올려서 핫한 것 같습니다. 현재는 네, 관련된 글을 아예 볼 수가 없습니다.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는 구글 검색에서 걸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한국, 일본, 캐나다 한 개발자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 인 개발이 참 쉽지 않은 부분이지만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시작한 지 오래됐으니까 그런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충분히 새로운 기회들은 어느 정도 열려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이트들은 미드저니라는 그 에이아이 생성 사이트가 생긴 다음에 어떤 식으로 프롬프트를 만들면 좀 성공할까에 대한, 미드저니라는 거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에이아이입니다. 어떤 단어를 썼었을 때 좀 더 좋은 효과가 나타나는지, 미드저니에서 제공하는 스타일들을 어떤 식으로 적용할지, 조명은 어떻게 할지, 카메라 구도는 어떻게 할지, 뭐 어떤 아티스트들을 따라해볼지, 이런 간단한 사이트들도 광고를 달고 이제 이 사이트에 접속이 많아지겠죠. 앞으로도 더 이제 그렇게 되면 돈을 벌게 되는 거니까 이런 간단한 웹사이트들도 굉장히 큰 사업 구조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새로운 기회들은 생기니까 그런 웹사이트들을 한번 만들어보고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보고 올려보고 일단 잘 되면 업데이트하는 방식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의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신 분은 구독하시고 디스코드에서 자료를 다운받아 보세요. 디스코드 링크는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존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